네, 안녕하세요. ACA2000입니다. 오늘은 ACA2000의 많은 서비스 중 성적관리에 해당하는 진단평가 연동 서비스에 대해 설명드리려 합니다. 기존에 유료 서비스였다가 올해부터 부분 유료 서비스로 변경되어 저렴하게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원장님들은 많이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학원에서 테스트에 대한 채점과 성적 데이터 관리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진단평가 서비스의 쉬운 세팅과 OMR 기능을 활용한 자동 채점을 이용하신다면 학원 운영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프로그램 다운 방법부터 살펴볼까요? 위쪽 자료실에 ACA2000 다운로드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보시면 보조 프로그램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자, 이 탭을 누르면 진단평가라고 보여지는데요. 요거를 다운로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설치는 다음, 그리고 동의함, 다음, 설치 시작 눌러주시면 끝나겠죠. 바탕화면에 나갔을 때 이렇게 진단평가라는 아이콘이 생겨 있을 거고요. 요 파일을 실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심 업무나 학생관리가 설치되지 않은 경우에 이렇게 학원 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보여지고요. 이미 설치가 된 경우에는 바로 로그인하는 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이디 비번은 중심 업무나 학생관리 들어가는 아이디 비번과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먼저 위에 세 가지 버튼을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진단평가 만들기는 우리 학원의 시험 종류를 만드는 화면이에요. 그래서 요 과정과 과목 그리고 구분 등을 넣어주시고요. 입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하단에 목록으로 보여지게 되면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오른쪽 위에 문항수와 만점을 선택하시고 문항 만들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정답, 그리고 문항별 영역, 난이도 등을 입력하는 화면이 보여집니다. 자, 이걸 일일이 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엑셀 양식 다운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엑셀 양식 다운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보여지는데요. 여기에 문항별 점수나 정답, 단원명, 영역 등을 세팅하게 될 겁니다. 저는 이렇게 한번 기존의 양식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양식을 저장해 주시고요. 다시 진단평가 화면으로 돌아와서 엑셀 업로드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저장했던 이 파일을 열어 주실 거고요. 자, 얘를 누르게 되면 일일이 하지 않으셔도 엑셀에서 정리된 게 바로 들어오게 될 겁니다.
자, 이제는 이렇게 만든 시험을 학생들에게 나눠줄 수 있도록 OMR 용지를 출력하고 채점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진단평가 지정하기 탭을 눌러주시고요. 먼저 OMR 용지를 제작해서 출력을 해야 되는데요. 자, 위에 OMR 답안지 만들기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객관식 문항수와 주관식 문항수를 설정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자, 이렇게 OMR 용지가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 자, 오른쪽 위에 이 프린트 모양을 눌러서 시험 볼 학생 수만큼 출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하실 거는 시험을 볼 학생 수만큼 출력해야지 한 장만 출력하고 이 용지를 복사해서 사용할 경우에 인식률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출력된 양식지를 학생들이 이제 마킹을 하겠죠. 자, 그럼 우리는 마킹된 OMR 용지를 학원에서 보관하고 있는 복합기나 스캐너를 통해 이미지 또는 PDF로 변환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진단평가 프로그램으로 돌아오셔서 일단 검색 버튼을 눌러 우리가 입력할 시험 리스트를 선택해 주세요. 자, 그리고 위에 채점하기 파일 선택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제 아까 스캔된 PDF 파일을 찾는 화면이 보여지게 될 겁니다. 이 PDF 파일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 명 한 명씩 이제 용지가 스캔되기 시작할 거고요. 판독이 모두 완료될 경우에는 이제 저장 메시지가 이렇게 뜰 거예요. 자, 얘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 창은 닫아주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마킹이 불분명하여 제대로 판독되지 않은 학생은 이렇게 직접 수정하실 수 있게 오른쪽에 만들어 놨고요. 자, 고쳐주시고 수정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학생들의 채점된 내용과 분석을 원하신다면 위에 검색 탭을 눌러주세요. 검색 탭을 눌러주시면 왼쪽 위에 일자별 시험 리스트가 보여지고요. 시험을 선택하게 되면 응시 인원부터 문항별 정답률과 학생별 분석 데이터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쇄 버튼 또는 그림 문자 버튼을 통해서 평가지를 출력하거나 이미지로 전송이 가능한데요. 진단평가 연동 서비스를 통해 자동 채점된 학생의 평가지 샘플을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테스트의 문항별 정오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영역별 그래프를 통해서 학생의 부족한 부분을 캐치해서 반배치나 또는 학부모 상담 시 중요한 자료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물론 이 성적표 양식지의 경우에는 추가적인 세팅 비용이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성적 관리에 해당하는 진단평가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서비스를 통해 선생님들은 채점을 쉽게, 그리고 상담실장님, 원장님들은 학부모님들과의 상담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